일들을 해야지 마음을 먹어요. 근데 마음 먹은 대로 안 되잖아요. 나와 계약을 맺어주는 거예요. 우리의 뇌와 우리의 심리를 들여다보면서 제가 찾은 솔루션은 뭐냐면, 안녕하세요. 뇌과학 박사 장동선입니다. 새로운 시리즈를 시작합니다. 바로 더 나은 내가 되는 법, 더 나은 뇌가 되는 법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시리즈 첫 번째로 다뤄볼 책은요, 초집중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읽고 굉장히 많은 그 자극을 받아서 새로운 제가 되기로 결심을 했는데, 이 책의 내용을 오늘 한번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니르 이알은 어떤 사람이냐? 훅이라는 책을 썼어요. 훅. 어떠한 형태로 제품과 서비스를 우리가 디자인할 때 사람들이 빠져들 수밖에 없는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까, 그런 행동 엔지니어링 분야의 책을 써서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여러 디자이너들과 UX 디자이너들 사이에서는 레전드인 분입니다. 2019년도에 새로 쓴 책이 바로 Indistractable, 초집중이라는 책입니다. 여러분, 살면서 꼭 이루고 싶은 일이 있나요? 올해는 이런 일들을 해야지 마음을 먹어요. 근데 마음 먹은 대로 안 되잖아요. 마음 먹은 대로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한 가지로 정리를 합니다. 딴짓을 해서 그래요. 내가 원하고 마음 먹은 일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는 것들을 traction, 한글로는 본짓이라고 정의를 했고요. 내가 원하는 걸 이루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짓, 이거를 딴짓, distraction이라고 정의를 해놨어요. 자, 근데 문제는 이론은 간단한데 현실은 어렵다는 거. 우리의 뇌와 우리의 심리를 들여다보면서 어떻게 해야 딴짓을 하지 않고 본짓을 할 수 있을까? 이게 이 초집중이라는 책의 주요 내용입니다. 자, 근데 첫 번째 파트는 이렇게 들어가요. 딴짓을 왜 할까요? 근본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정말 무엇을 원하는가, 내 내부의 계기들을 깊이 들여다보지 않으면 자꾸 딴짓을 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좋은 대학교 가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고등학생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정말 내가 원하는 건가? 내 부모님이 원하기 때문에 그런 걸까? 사실 파고 들어가 보면 그냥 고등학생 입장에서 좋은 대학교에 가고 싶어, 이게 진짜 내가 원하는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내 내부 계기를 들여다볼 때 니르 이알이 하는 얘기는 내 안에서 불편하게 하는 게 무언가를 들여다보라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공부하는 게 너무 재밌다, 또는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너무 좋다, 불만 전혀 없다, 그럼 딴짓할 이유가 없죠. 근데 그걸 하는 과정에 있어서 내가 딴짓을 하게 된다는 얘기는 뭔가 불만이 있고 지금 내 상황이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인간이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 원인이 무엇이냐, 근본적으로 살펴보면 니르 이알은 네 가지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지루함이라고 그래요. 똑같은 걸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되거나 집중해야 되는 시간이 늘어나게 되면은 나는 지루함을 느끼고 권태를 느끼니까 자꾸 딴짓을 하게 된다. 그게 첫 번째 원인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정편향인데, 뭔가 우리의 뇌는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것에 대해서 더 많이 외부에서 신호를 찾아요. 배부르고 뭐 행복하고 내가 좋은 어떤 자극들의 경우에는 있어도 좋지만 없다고 내가 죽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부정적인 자극의 경우에는 내 생존에 위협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뇌가 사실 긍정적인 자극보다 부정적인 자극을 5배 더 강하게 찾도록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의 주의 집중력을 앗아간 두 번째 메커니즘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반추라고 하는 건데, 계속해서 곱씹고 곱씹는 거죠. 잘못했네, 내가 실패했네 라고 넘어가도 되는데 뇌가 계속해가지고 뭐 때문에 잘못했지? 그럼 다른 사람 어떻게 반응하지? 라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게 하는 건데 이게 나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으면서 오히려 해야 될 일을 못하게 되는 쪽으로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세 번째고, 쾌락 적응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느 순간은 내가 너무 원하던 게 있는데 그 원하던 게 진짜로 이루어지잖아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 무덤덤해지는 거예요. 그 이유는 뇌가 어떠한 보상을 얻을 때 없던 보상을 얻게 되면은 도파민이 분비가 되고 와 좋다라고서는 쾌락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 뇌에서 분비되는 도파민이 무한정 분비되는 게 아니라 예측되는 형태로 계속해서 그 자극이 올 때는 아 그래, 처음 회사에 들어가가지고 월급 받을 땐 기뻤지만 매달 월급 받는 날이 되면 월급이 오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때마다 도파민이 분비가 되는 게 아니죠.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뇌에서 더 큰 쾌락을 찾게 되고 내가 가진 것을 온전히 못 즐기게 만드는 메커니즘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건데, 이 네 가지가 어떻게 보면 우리 뇌의 근본적인 성향이죠. 근데 이 네 가지 때문에 내가 해야 될 것, 본짓을 하게 되는 게 아니라 자꾸 딴짓을 하게 되는 결과들이 더 많이 초래될 수가 있다. 그렇다면 딴짓을 막을 수 있는 구체적인 팁들이 없을까요? 책에서는 몇 가지를 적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딴짓을 하게 됐으면은 그 딴짓을 하게 된 다음에 왜 하게 됐는지를 기록하는 습관을 가져라 라고 하는 얘기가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당장 충동이 올 때 바로 반응하는 게 아니라 그래 야 10분만 집중해서 책을 보자 라고 하고서는 넘어가면은 의외로 이 10분 안에 10분이 1시간이 되고 내 해야 될 일들을 하고 있는 스스로를 발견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저의 경우는 이랬어요. 박사과정을 하면서 저도 딴짓을 진짜 많이 했죠. 내가 연구한 데이터를 계속 들여다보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저 박사 논문을 마치는데 본짓이잖아요. 근데 이 본짓에서 자꾸 딴 연구자들은 어떤 재밌는 연구들을 하고 있나, 새로운 논문을 계속 읽고 그 논문이 재밌으면 다른 연구자들하고 그 수다를 떨고 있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찾은 솔루션은 뭐냐면 딴짓을 본짓으로 만들었어요. 그렇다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내가 진짜로 그 새로운 연구들을 찾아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일을 본짓으로 만들면 똑같은 일을 하는데도 그게 딴짓이 아니라 본짓이 되는 거죠. 근데 이 솔루션을 찾게 된 것은 내가 어떤 사람이고 무엇을 좋아하는가라고 하는 거를 정확하게 알고 나서 내 딴짓을 본짓으로 만들었던 케이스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파트로 가볼게요. 내 안에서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이거를 찾아가는 거는 좀 긴 과정이고요. 당장 내가 정신 팔리게 하는 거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외부의 자극인 경우가 많아요. 사실 일상에서 더 많은 거는 까똑 이렇게 울린다든지 아니면 뭔가 걸려오는 전화를 받았더니 내가 하려고 한 일을 못하게 된다든지 이런 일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두 번째로 내가 해야 되는 일은 외부 자극에 있어서 나를 차단하고 내가 본짓을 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한 일입니다. 살면서 원하는 걸 이루는 사람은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를 알고 그걸 위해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사람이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원하는 걸 하기 위해서 1번으로 놔야 될 게 나 자신이고 2번으로 놔야 될 게 관계고 3번으로 놔야 될 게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딴짓을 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 거꾸로 사람들이 하기 때문이라고 그래요. 일을 먼저 놓고 그 다음에 일을 하다가 남는 시간에 관계를 놓고 그리고 마지막에 나를 위한 것들을 한다는 거예요. 전 되게 와닿았던 것 중에 하나가 이 구절이에요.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 찌꺼기 시간에 만족하게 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우리가 정말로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자신의 몫을 다하기 위한 시간을 확보하면은 나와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모두에게 이롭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게 저한테 되게 중요한 올해 계획의 일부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바쁘게 사느라고 내가 정말 내 아들, 내 아내와 보내고 싶은 시간을 다 못 보내고 있는데 정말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인데 나는 찌꺼기 시간만을 할애하고 있는 게 아닌가 너무 찔렸어요. 그래서 보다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나를 중심에 두고 관계를 중심에 두고 그 다음에 일을 봐라. 그 반대가 되지 마라 라고 하는 게 와닿는 두 번째 포인트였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알고 있는 것만으로 잘 안 될 거예요. 현실에서. 일단 일이 닥치면 일을 먼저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뭐 이제 관계를 찾게 되고 나를 맨 마지막에 챙기게 되겠죠. 그래서 마치 일을 하듯이 정말 정해놓고 시간을 배분해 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이만큼의 시간은 잠을 잔다. 왜냐면 안 그러면 몸이 망가지니까 라고 정해놓은 시간을 지키는 것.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나 소중한 사람과 보내는 시간도 내가 이날은 딱 3시간을 보낸다 라고 마치 일을 하듯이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 동안을 내가 정해놓은 일을 하도록 배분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뭘 원하는지 내부의 나를 알았어요. 그리고 나서 외부의 어떤 요인들을 제거를 했어요. 그럼 세 번째로 나를 위해서 미리 계약을 해놓으라고 합니다. 근데 저 이거 되게 좋다는 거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계약을 한다는 게 뭐냐면 오디세우스는 사이렌이라고 하는 바다의 미녀들, 바다의 마녀들이 부르는 아름다운 노랫소리에 내가 정신이 팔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선원들에게 지시를 해요. 갑판에 나를 묶어라. 내가 움직일 수 없게. 내 몸이 움직일 수 없게 해가지고 지나가게 되면은 내가 실수를 하게 되지 않는다. 미리 계약을 하고 장치를 해놓고 그 유혹이 올 수밖에 없는 구간을 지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내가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미리 나와 계약을 맺어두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회사를 퇴사할까 말까 막 고민이 오죠. 근데 매번 안 좋을 때마다 퇴사의 유혹을 겪게 되면은 사실 제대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미리 계약을 정해놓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년 후 어느 날 돌아봐서 그때 선택을 내리겠다. 약속을 정해놓으면은 그때까지는 내가 마음을 비우고 그때까지는 회사에 올인해야지. 회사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해야지 라고 하면 마음도 편하고 내가 미리 계약을 걸어놨기 때문에 흔들리지도 않아요. 무엇보다도 저는 되게 신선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나 스스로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에 따라서 결과물이 달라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담배를 끊고 싶어 하는데 담배를 못 끊는 비행 승무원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비행기가 3시간을 날아서 미국에서 미국으로 가는 국내 비행기랑 대서양을 건너서 유럽까지 가는 10시간을 비행해야 되는 그 비행기에서 똑같이 담배의 유혹에 빠진 그 승무원 얘기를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언제 가장 담배를 피고 싶었냐. 내가 참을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라고 한다면 똑같은 시간에 똑같이 이 승무원들이 유혹을 느껴야 되잖아요. 근데 재밌는 거는 승무원들이 유혹을 느꼈던 거는 도착하기 직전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내가 참을 수 있는 시간은 3시간도 참을 수 있고 10시간도 참을 수 있는 거고 언제 도착한다라는 걸 미리 알고 있는 정보가 내 스스로에게 유혹이 오게 되는 타이밍을 결정짓게 됐던 거죠. 자기를 위로할 줄 아는 사람은 실패가 만드는 스트레스의 악순환을 끊을 수 있기 때문에 자기 회복력이 더 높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당연히 내가 원하던 결심대로 원하던 삶을 살기 위한 노력을 해요. 그러다가 인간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 딴짓을 하게 되고 내 스스로가 사실 약속해놓고 약속을 어기게 되잖아요. 근데 이 순간 그래, 그래도 잘 참아왔어, 잘할 수 있어 라고 다시 스스로를 추스르면서 스스로를 잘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악순환을 끊어냈고 결국 더 좋은 결과로 가더라. 저는 이게 되게 감동적으로 다가왔던 이야기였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아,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라고 다양한 결심을 하지만 그걸 되게 딴짓과 본짓으로 나눌 수 있구나. 그러니까 내가 항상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지금 하는 게 딴짓일까? 아니면 본짓일까? 그리고 본짓이란 무엇일까? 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주는 부분에 있어서 내 머리 안에서 명확하게 해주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좋았던 부분은 내부 계기와 외부 계기를 나눠서 봤던 거예요. 이게 나한테는 약간 좀 불편하고 불만이었던 부분이구나 라는 걸 찾을 수 있게 하는 데 도움이 됐고, 어떤 것들이 나를 자꾸 딴짓을 하게 만드는지 이런 것들을 꼽았던 부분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한 법, 더 나은 뇌가 되기 위한 법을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오늘은 요 초집중이라는 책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읽다가 꽂힌 책들이 있으면 그 책들을 기반으로 여러분한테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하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딴짓을 최대한 많이 안 하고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한 본짓을 많이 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